아유, 도끼질을 많이 했더니 출출해서 좀 요기 좀 하고 해야 되겠어요. 이거 벌거지잖아요. 아이, 도끼질 하다가 나오는 거죠, 뭐. 겨울 이맘때만 도끼질 할 때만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아, 이게 뭐 단백질 덩어리지요, 뭐. 아유, 맛이 뭐. 아이, 말해 뭐예요. 아이, 달달해요, 뭐 먹으면. 뭐 아주 기가 막히지요, 뭐. 아, 막걸리나 한잔 해야지 여다가. 봐요! 야! 봐요! 그 뒤안에 가서 막걸리 한 병만 갖다 줘요. 어우, 잘 익었잖아요, 뭐. 여봐요! 아, 이 양반이. 봐요!
아, 왜 불러요?
아, 막걸리 한 병만 갖다 줘요. 뒤안에 그 있는 거.
아유, 나 빨리 준비해서 마을회관에 고스톱 치러 가야 된단 말이에요.
아이, 그 잠깐 한 병 갖다 주고 가요.
아유, 진짜 나 오늘 꿈을 잘 꿨단 말이에요. 당신, 내가 이따가 오다가 패스포드 한 병 사줄 테니까 좀 기다려요.
패스포드요? 어, 웬일이래.
꿈을 잘 꿨단 말이에요.
아이, 무슨 꿈을 얼마나 잘 꿨다고. 아이, 알았어요. 어이, 패스포드. 이거 패스포드랑 같이 먹으면 참 좋겠는데. 패스포드가 언제 오나.
아, 그럼 잘 다녀와요. 아, 알았어요. 기다리세요.
패스포드가 올 때까지 기다릴 수가 있나. 지금 당장 배가 고파 죽겠는데요, 뭐. 일단 좀 몇 개 먹어볼까요? 큼지막한 거부터 이거 먹어. 어우, 기름이 잘잘 흐르지요, 뭐. 아유, 아유, 어휴. 아, 꼬시기도 하고 뭐 달달하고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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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아우, 짜잘한 건 또 짜잘한 대로. 어우, 큰 거는 또 먹으면 육즙이 그냥. 어우, 어휴, 이런 건 바삭바삭 하겠네요. 아유, 어휴, 아유, 맛있어. 아, 아유, 오늘 날이 얼마나 추운지. 어우.
어이구. 아, 이거 막걸리라도 갖다 먹어야 되나 이거? 아, 이 양반이 진짜 꿈을 얼마나 좋은 걸 꿨길래 패스포드를 다 사준다 그러고 참. 아. 그나저나 패스포드 먹은 지가 언젠지. 아, 예전에요 패스포드 비싸서 사 먹었어요. 고작 먹어봐야 나폴레옹이나 사 먹고 뭐. 또 그 뭐죠? 큐 뭐야? 또 하나 있잖아요. 그 왜 저가 캡틴 큐인가요? 뭔가 있죠. 아, 패스포드는 병 자체도 이쁘잖아요. 어휴. 아, 너무 맛있어요. 아유. 에? 아이고, 다 먹었네요. 아유, 이따가 패스포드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. 아, 조금은 또 나오겠죠 뭐. 아유, 아유, 잘 먹었으니 또 도끼질 해야지요 뭐. 아, 으, 마누라니까 돈을 좀 많이 따와야 될 텐데 참. 아.